Happy Family Carrie.
<gasps> 이게 다 뭐야?
아이, 너 이렇게 입고 다니면 추워, 이제. 이거 내 옷인데 너가 주황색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때? 아니야. 아, 옷 좀 갈아입어야 돼. 이거 예쁘다.
이거 예뻐.
괜찮아?
응.
그나저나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글쎄, 모르겠는데?
아, 잘 생각해봐.
아!
맞아, 그날이야!
너 또 시험 망쳤구나? 에이, 괜찮아. 내가 꼴찌 해봐서 아는데 별거 아니야. 다음 시험 잘 치면 되지 뭐.
됐다, 됐어.
뭐야, 왜 짜증나?
내가 너랑 무슨 말을 하냐? <laughs>
어, 저 왜 저래? 내가 모를 줄 알고 달력에다가 그렇게나 크게 자기 생일이라고 표시해놓고 나중에 깜짝 놀래켜줘야지. 이거 어떻게 입는 거야?
보통 인간들은 생일에 뭘 하지? 응! 보자, 생일, 생일, 생일. 아, 여기 있다. 인간들은 생일에 꼭 미역국이란 걸 먹는다. 그리고 케이크에 자신의 나이만큼 초를 꽂아놓고 소원을 비는 풍습이 있다. 근데 미역국이 뭐지? 미역국, 미역국. 아, 미역. 바다에 사는 미끈미끈거리는 해초? 물에 불리면 콧물같이 끈적거리는 진액이 나온 으악! 이걸로 국을 끓여 먹는다고? 하, 몰라, 어려워.
좋았어. 이번 생일 파티는 마녀식으로 하는 거야.
내가 그렇게 크게 표시해놨는데 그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고. 진짜. 엄마 아빠도 오늘 늦게 오셔서 오늘 내 생일 다 지나가 버리겠네. 뭐야? 누가 따라오는 것 같은데?
케이크를 만들려면 우선 계란, 밀가루, 아, 그릇, 밀가루. 아, 그만! 아이, 아, 왜 이래 진짜? 아, 너 진짜 왜 그래? 계란. 으이. 그만! 아, 진짜.
루시, 아까 미안해. 내가 괜히 화를 낸 것 같아.
조심해!
진짜 오늘 진짜 최악의 생일이야.
아, 또 줄리. 아, 어떻게 이렇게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냐? 아니야, 아직 포기하긴 일러. 계속 실패한다고 주저앉아 있기만 하면 진짜 꼴찌로만 남는 거야. 좋아, 다시 해보자. 키리링, 야! 됐다, 됐어! <laughs> 완성! 꼴찌도 할 수 있다구! 근데 줄리는 어딜 가서 여태 안 오지? 나 때문에 화가 많이 났나? 찾으러 가야겠다.
아이, 진짜 이게 뭐야.
뭐지? 줄리! 줄리! 쟤는 어딜 간 거야? 어? 이거 줄리 거 아니야? 설마.